피파 형님들 잘 들어. 대낙 최고 업체 짱 대낙 왔습니다. 수수료 쿠폰 제한 없이 구백 원, 단돈 구백 원, 수수료 쿠폰 무제한, 바로 구글 검색 짱대낙 닷컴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.
가자, 네드베드. 여기서 반짝할 때 키. 그렇지, 씨발. 에이, 설마. 에이, 내 계정이라고 뭐 다르겠어? 설마. 그치? 여기서 붙고 들어가야 내가 스무스한 그림이 그려져. 사비 알론소 한 번만. 한 번. 사비 알론소. 여기서 나는 킥. 진짜 반니스텔 루이. 우리 이런 사이 아니야. 가자. 이번에 스킵할게. 일단 스킵이 맞아, 씨발. 나는 그냥 빛날 때 바로 스킵하는 거야. 그냥 이쯤, 이쯤에서. 가자. 크레스포. 여기서 힘내자. 재물 아끼면 안 돼. 형들 인정? 재물 아끼면 안 돼. 어. 여기서 나는 붙이고 짱대낙 가서 가면은 딱 그거 봐. 짱대낙 얘기하니까 바로 붙잖아, 형들. 뭔가 내가 짱대낙이랑 잘 맞아가지고 무조건 원투야, 오늘은. 짱대낙이랑 나랑 잘 맞으니까 그냥 스무스하게 원투로 가자. 본주님 깔끔하잖아. 야, 졸라 가자. 여기서 진짜 끝내야 돼. 졸라. 그렇지. 쩌스! 이틀 만에 그냥 그냥 바로. 남자는 직진이야. 부트라게뇨 직진이에요. 주세요. 그냥 두 칸. 주세.
내 긴팔 입고 오래 녹화 전에 눈을 감고 생각하지. 똑같은 행동 다른 느낌 시차 부적응에 해당돼 지금 내 옆에.
오직 너를 원해. 크레스포 너를 원해. 가자. 내 부탁할게. 진짜. 어, 그래. 에르난 크레스포 한 번만. 쩌스! 역시 씨발 은카는 그냥 무조건 백 퍼센트야. 가자. 웨인 루니 한 번만. 한 번만. 노재물 가자. 난 지금 그냥 라인 아웃이야. 나는 그냥 모르겠어. 라인 아웃이야. 노재물 한 번만 가자 그냥. 씨발. 이러면 그냥 비피 긁어 모으는 거야 씨발. 사천 사비 알론소 한 번만. 진짜 한 번만 주세요. 한 번만.